이십 대 후반 공무원으로 잠시 몸담은 후 다양한 여러 사업을 영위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부동산 중개업, 부동산 정보통신업, 부동산 프랜차이즈업 등 인생이 가장 오랜 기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제 인생의 가장 큰 성공을 가져온 분야가 바로 이 부동산 관련 분야인 만큼 부동산은 저의 가장 주된 직업이요 전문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 회에 걸친 부동산 관련 영상의 내용은 장기간의 현장 경험과 폭넓은 인생 경험을 통해서 얻은 지식으로서 은퇴 생활자나 은퇴를 준비하는 분들에게 마음에 와닿는 유용한 정보가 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얼마 전까지 많은 학자들이 주장했고 모든 사람들은 당연히 정설로 받아들였으며 너무나 상식과도 같았던 주장, 즉 베이비부머 세대의 은퇴가 시작되면 인구가 줄기 때문에 부동산 값은 당연히 폭락할 것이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당연하게 받아들여졌던 이런 부동산 박사들의 주장이 이미 베이비부머의 은퇴가 시작된 지 십 년이 지난 현 시점에서 보면 너무나 터무니없는 학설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세상은 예측 불허의 방향으로 변했고 은퇴자들이 자산관리 방식도 변화에 맞춰 변해야 합니다. 수명이 짧던 예전과 달리 백 세 시대를 사는 지금의 은퇴자들은 생명 연장은 물론 경제적 자유와 품위를 누리기 위해서는 은퇴 후 정리 대상이었던 부동산 자산은 이제 무덤까지 가져가야 할 필수 자산 목록에 넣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부동산 자산을 무덤까지 가지고 가야 하며 무덤까지 가지고 가야 할 부동산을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다음 영상에서는 우리가 상식처럼 알고 있는 부동산에 대한 잘못된 편견에 관해서 영상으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을 영어로 리얼 에스테이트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진정한 재산이라는 뜻입니다. 재산 목록에는 귀금속, 현금, 차 등 많은 종류가 있겠지만 이들 자산은 모두 가치가 변하거나 영속성이 없이 언젠가 내 손에서 쉽게 사라질 일시적인 자산에 불과하지만 부동산은 재산 가치가 영속적으로 보장되는 확실한 재산이기 때문에 진정한 재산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 선배 은퇴자들이 자산관리 방식을 보면 부동산 자산은 처분이 쉽지 않고 상속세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일찌감치 자녀들에게 넘겨주거나 팔아서 현금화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인간 수명이 짧았던 옛날에는 합리적인 방법일 수 있겠지만 지금은 백 세 시대가 도래했고 나이 들어 자식에게 의존하던 가부장적인 시대도 아닐 뿐더러 자식들 또한 늙은 부모를 봉양하지 않으면 사회적 비난과 천벌을 받는다는 시대도 더 이상 아닙니다. 이제 우리 세대는 노후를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 노후를 어디에 맡겨야 확실하게 잘 지켜줄까요? 형제들이? 아니면 자식들이? 지금이야 아직 정신이 말짱할지 몰라도 나이 들어가며 판단력은 흐려지고 은퇴자의 자산을 노리는 수많은 하이에나들이 득실대는데 언젠가 내 손에서 쉽게 사라질지 모르는 일시적인 현금성 자산에 맡기겠습니까? 나는 노후 자금으로 백 세까지 쓸 돈 충분히 모아놓았고 이 돈을 어디에 투자하거나 남과 돈거래 절대 안 할 것이기 때문에 도둑들에게 털릴 일도 절대 없다고 단언하겠지만 멀쩡히 눈 뜨고 있는데 십 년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절반 이상을 빼앗아가는 인플레이션, 이쁜 도둑 자식, 특출한 주둥이와 인맥을 이용한 다단계 사기꾼들, 보이스피싱 등등이 주변에 득실대고 있는데 이를 어찌 감당할 수 있을까요? 답은 딱 한 가지입니다. 도둑들이 쉽게 넘보지 못하고 인플레이션에 강한 진정한 재산, 부동산에 맡기는 것입니다. 노후에 돈이 떨어지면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이상 돈을 벌 수 없는 노후의 재산은 생명과 똑같습니다. 정리하면 노후의 생명을 안전하고 확실하게 맡길 수 있는 곳은 자식도 아니요 언제 사라질지 누구에게 털릴지 모르는 현금성 자산도 아니며 좀 부족함이 있을지 몰라도 부동산은 인플레이션, 즉 돈가치 하락 이상의 보상을 해줄 뿐만 아니라 하이에나들이 빼앗아가기도 어렵기 때문에 부동산은 노후 생명을 지키는 최적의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부동산도 인구 감소의 시대 흐름에 따라 폭락은 아니더라도 차별화, 양극화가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모든 부동산이 내 생명을 지켜줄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어떤 부동산이 내 생명을 오래오래 확실하게 지켜줄까요? 살다 보면 예기치 않은 일로 급히 큰 돈을 써야 할 일이 생길 수도 있고 현금 부족을 겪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때 즉시 담보로 현금을 융통할 수 있는 부동산이라야 합니다. 담보로 현금을 융통할 수 있는 부동산, 이건 어떤 부동산일까요? 즉 환금성이 좋은 부동산을 의미하며 이 환금성 좋은 부동산을 찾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제 인생 경험을 바탕으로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유튜브를 보면 부동산 박사 교수라는 분들 나와 천만 베이비부머 은퇴 시대에 부동산은 폭락한다. 즉 부동산 대세 하락론, 폭망론, 종말론까지 부동산에 관한 자극적이고 부정적인 주장을 많이 합니다.
베이비부머의 은퇴는 이미 시작된 지 십 년이나 되었지만 부동산 폭락은 오지 않았고 우리보다 앞서가는 일본을 보더라도 차별화가 이루어졌지 폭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단언하건대 앞으로도 정치경제적 이변이 발생하지 않는 한 부동산 폭락은 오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도 잠시 부동산 조정이 있을 때마다 마치 지구 종말론자들처럼 반복적으로 주장하곤 하는데 이들의 주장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들 자신이 부동산 폭락이 오면 좋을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들이거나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저소득자 또는 무주택자들의 심리에 영합하여 자신의 직함을 돈벌이에 이용하려는 주장에 불과할 뿐입니다. 이미 십 년 전부터 베이비부머의 은퇴가 시작되었지만 부동산 폭락은 오지 않고 있으며 앞으로도 종종 소폭 조정은 있을지언정 대한민국의 경제성장이 멈추지 않는 한 부동산이 폭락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상황을 보아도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폭락이 아닌 차별화, 양극화가 심해졌을 뿐입니다. 이유는 인구가 줄게 되면 인구 감소가 일어나는 곳은 더욱더 살기 어려운 환경으로 바뀌어 사람이 살기 좋은 곳으로 인구 이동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살기 좋은 곳으로 이동하는 본성은 모든 동물에서 볼 수 있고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류 역사를 돌아보죠. 원시 수렵사회에서는 인간은 사냥과 채취가 용이한 위치, 즉 강가나 산기슭에 모여 살았겠지요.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당연히 농지 주변에 모여 살았습니다. 공업사회, 산업사회로 바뀌면서 공장 주변으로 이동하여 살았고 서비스사회, 지식정보사회로 발전하면서 인간은 대도시 중심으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이 모여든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더 유리한 좋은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다툼, 즉 입지 경쟁을 지속해왔습니다. 즉 인간의 기나긴 역사를 통해서 보아도 인간의 주된 속성은 대부분의 동물들과 마찬가지로 안전하게 먹거리를 쉽게 구할 수 있는 편리한 곳을 찾아 모여들었습니다. 양질의 삶을 찾아 이동하고 모여드는 인간의 본성은 앞으로도 변하지 않을 영원한 진리입니다. 백 세 시대의 기나긴 후반전을 천수를 다할 때까지 품위를 유지하며 경제적 자유를 누리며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사람이 지속적으로 모이는 곳을 찾아 부동산을 묻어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곳은 항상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이상의 상승을 지속할 것이며 급한 경우 현금이 필요할 땐 누구든 쉽게 담보로 잡아줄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우리들 대부분이 부동산에 관한 상식이요 진리처럼 알고 있는 하지만 터무니없는 거짓 선동에 불과한 부동산 편견에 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